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아, 부동산의 중심 땅집고가 오늘 여러분들께 새로운 코너를 선보이고자 합니다. 아, 이름하여 저희가 오 분 픽이라고 이름 붙여봤습니다. 에, 저희가 한 주 동안 벌어졌던 이 부동산 시장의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핵심적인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이슈만을 골라서 오 분 안에 저희가 아주 엑기스만 뽑아서 쉽게 설명드리는 일종의 분석 토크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시간에는 저희가 아마 여러분들 뭐 뉴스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아, 지난주에 이제 핵심은 역시 GTX였습니다. GTX. 수도권 광역급행철도가 되겠죠. 아, 이, 이 수도권 광역급행철도가 처음 논의됐던 게 이천십일 년이다 보니까 벌써 한 칠 년 전, 예, 그렇게 됐죠. 예, 칠 년 만에 이제 드디어 GTX A 노선이, 아, 착공에 들어간다. 정부 착공을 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. 자, 오늘 그래서 이 GTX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관련해서 우리 저 GTX에 관련된 취재를 맡았던, 어, 땅집고 한상혁 기자와 함께 GTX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. 자, 한 기자. 지금 그 GTX에 대해서, 어, 사람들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, 자, GTX가 뭡니까? 좀 일단 그것부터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.
아, 예. GTX는 속도가 일반 지하철보다 세 배 빠릅니다. 평균 시속이 백 킬로미터고 최고 속도는 백팔십 킬로미터까지 달리고요. 지하 사십에서 오십 미터 깊이로 이동을 하는데 깊은 데는 백 미터까지 들어갈 수도 있다고 하죠. 열차 크기는 일반 지하철하고 비슷한데 입석과 좌석을 합쳐서 이제 여덟 량을 묶어 일 편성으로 정원 천백 명으로 운영한다는 계획이 돼 있습니다. 이 개통을 하게 되면 일산 킨텍스에서 서울 삼성역까지 이십 분 만에 갈 수 있고 동탄에서 삼성역까지도 십구 분 정도 걸리는 시간이 많이 단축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
자, 저희가 이제 사실은 이 GTX에 관심을 가졌던 이유는 결국은 집값이거든요. 굉장히 집값이 GTX가 뚫리면 굉장히 오를 것이다, 이런 기대들을 많이 했는데 좀 실제로 좀 어떻습니까, 좀?
네, 최근에 일산 동구의 아파트 같은 경우 최근 두 달 사이 집값이 이, 삼천만 원 올랐다고 하는데 주로 이 GTX 노선 호재가 작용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GTX 주변 집값이 뭐 더 오르게, 오르겠죠, 아무래도?
네, 개통 시점까지 꾸준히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. 그 강원도 춘천시 같은 경우 이천십일 년에 준고속전철 아이티엑스가 개통 시기, 시기에 맞춰서 집값이 십이 퍼센트나 올랐습니다. 이때 수도권보다 훨씬 높게 상승하고 전국 최고로 많이 오른 거거든요. 그러나 그 이후로는 상상, 상승률은 변변치 않은 모습입니다.
아, 약발이 좀 오래 못 간 모양입니다, 그러면?
예, 그 놀러 가기 좋은 곳하고 출퇴근하기 좋은 곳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요. 이 춘천에서 아이티엑스를 타면 약 한 시간 좀 더 걸려서 용산역에 도착하거든요. 배차 간격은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되고 요금은 칠천 원 정도인데 이 정도면 주말에 나들이 하러 가기 딱 좋지만 출퇴근하기는 어렵지 않느냐. 저 같으면 출퇴근은 못할 것 같거든요.
아, 이런, 이게 결국은 그러면 일종의 좀 뭐 빨대 효과 뭐 이런 건가요, 그러니까?
예, 우려되는 점이 바로 그 점인데, 이 대도시 주변부로 교통이 뚫리게 되면 주변부로 분산 효과가 나타나는 대신에 오히려 대도시로 집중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춘천에서도 그 현지 대학생들이 주말마다 서울로 놀러가는 바람에 이 대학, 대학가가 공동화하는 현상이 역효과가 나타났다고 하죠.
아, 오히려 그러면 지역 경제의 효과, 플러스 효과보다는 오히려 마이너스 효과가 나버린 경우인데, 어, 여튼 근데 지금 이 GTX가 이제 그동안에 또 한 가지 이제 논점 중에 하나가 결국 이제 요금이었거든요. 왜냐면 요금이 너무 비쌀 거다. 굉장히 편리하고 시간은 단축되겠지만 비싼 요금이 좀 문제가 됐던 것 같은데, 좀 지금 어떻게 요금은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, 지금?
예, GTX 요금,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가장 궁금한 것 중 하나인데요. 아직 미정이고 GTX-A 기준으로 일산에서 서울역까지 삼천 원 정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있는 상태입니다. 이 철도업계에서는 이 구간의 요금이 사천 원 정도는 돼야 수익성이 있을 거라고 하는데, 결국엔 이 운영사와 정부가 어떻게 협상하느냐가 문제가 될 것 같고요. 매일 출퇴근한다고 가정하면은 하루 육, 칠천 원 정도를 쓰게, 왕복으로 쓰게 되니까 아무래도 지하철보다는 부담이 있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부동산 시장에, 어, 진짜 어떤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걸까요? 아니면은 뭐 오히려 집값에는 그 좀 지역별로 이렇게 좀 다르게 차이가 좀 나타날까요?
또 중요한 것은 이 아까 말씀드린 빨대 효과인데, 신분당선 판교역 같은 경우 신분당선이 생기면서 판교가 주변부의 거점 역할을 하게 되면서 자체적으로 거점이 돼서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, 이렇게 빨대 효과가 나타날지 아닐지는 이 주변부와 어떤 관-, 어떤 역할을 하느냐, 자체적인 기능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, 특히나 이 서울에서 멀어지게 되면 좀 그런 우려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중심지가 되는 서울역이나 삼성역 아니면 청량리 같은 곳들이 더 유망하다고 할 수 있는가 아닌가, 결국에 개발 효과가 그쪽에 집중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아, GTX. 자, 약 칠 년여 만에 드디어 이제 본격적인, 아, 건설에 들어가게 됐는데, 자, 앞으로 어떤 효과가 나타날지는, 예, 저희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저희 땅집고 오 분 픽 첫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